야야.
오우, 오우, 야, 야, 오, 죽었어. 아.
죽었다고?
어.
어, 내가 살려줘야 돼요?
어, 그렇지.
어디 죽었지?
어, 네 앞에, 어, 거기 있다.
나 죽기 직전인데? 형 못 살리게 했는데?
어, 일단 잡아봐, 그럼.
알아, 키!
<laughs> 키트이 없어. 리스폰.
아, 키 먹으려고 하는데 죽었어.
아. 아, 키트이 있어?
야, 여기서 따로 먹어야 돼, 키스?
그런가 본데?
근데 생존자 포인트가 왜 천사백 감정해?
죽었으니까 깎이겠지 뭐. 에이. 따. 어우, 야, 야, 오우, 뭐야. 어우. 어우, 왜 이렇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무기 버려야 되겠다. 무기 이거.
투검으로 쟤한테 던져야겠다. 오케이.
아, 무기가 안 좋으니까. 무기가 이게 뭐, 아이고, 막, 무겁기만 더럽게 무겁고.
<laughs>
뭐 어디 있니?
그렇지.
어, 탁자라도, 이런 거.
뭔가 가스가 있는데? 이거 터트리면 터지지 않을까?
마체테?
어, 마체테 여기 있어.
이게 좋네. 나 먹었어요.
마체테 주웠어?
예.
어, 오케이.
이 자식 어디 있어, 이거?
일단, 아하.
여기 있다. 아니, 여기 있네, 얘.
어. 오.
일로 와. 어. 다 잡았어!
오케이.
잡았네.
잡았어, 잡았어. 죽였다.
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네, 잡았네.
어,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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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야, 오.
닌자. 무거운 소방관의 도끼.
오.
야, 형님.
어.
무거운 소방관의 도끼 먹어봐요.
어딨어, 어딨어.
좋네. 딱, 좋아, 딱 봐도 좋아 보여.
아이, 야, 야.
딱 봐도 좋아 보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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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형, 딱 봐도 좋아 보여.
아우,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발작이야. 간지났네.
You have provided some quality entertainment for my men.
아하.
공속이 너무 느리다.
Too bad it's a one-time performance.
그렇지. 파워가 센 건 공속이 느리니까.
This will only prolong the inevitable. But try to make the best of it, huh?
아직 끝난 게 아닌가 봐. 우리 빨리 아이템.
빨리 돌아다니면서 먹어요, 형님. 그냥 쓸만한
Let no
아이템, 어.
것들.
one say I never gave you anything, Crane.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저 개철이 뭐라 그러는 거 보니까.
그러게. 어우씨, 뭐.
어, 키 있다, 키.
폭죽은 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형, 좀 움직여봐.
응.
일로 오세요, 형님. 킬 있어요, 여기.
예, 아. 됐어.
킬 먹었어요?
응.
킴 먹고 이렇게 엔딩이 길어?
Your skills no longer come as a surprise, Crane. The G R E selects its operatives well.
<sighs> Shit.
Lower the platform.
음, 지훈이가 이기지. 아, 이제, 이제 오십 퍼센트 왔다니까.
그러니까.
아휴.
Drop the weapon.
어떻게 먹은 무기인데, 이 자식아.
Chaos, Crane. Chaos is the one true order of things. But to pretend otherwise is the sheerest folly. Allow me to demonstrate. Bassam, can you hear me?
Loud and clear.
Publish the file.
파이.
Right away, sir. And there. You maniac. You just doomed thousands of innocent people! That's what you get with your fucking chaos!
You don't know what was on that file, do you, Crane? You only prove my point for me. The G R E plans to weaponize the virus, not cure it. They're only interested in profit, not saving lives. And by following their rules, you have become their trained monkey.
음?
Pathetic. All right.
그건 사오정이고.
Kill him.
죽여!
Nice. 오.
아, 와우.
이야.
영화네, 영화.
Doc, come on, let's get you out of here.
아이고.
Save these people.
검은 개철이 형 찰, 칸 맞았네.
They don't deserve all of this.
You, give me that torch.
아이고. 소독하네.
독한 놈.
소독하네. 담배도 혀로 끌겠네.
What are you swine waiting for? Shoot him!
I'm sorry, Doc.
자, 도망가는 건가, 이제?
음.
I'm gonna kick your ass!
도망가, 도망가!
Shh, quiet! I heard something. Run.
뭐라고?
구급약 챙기면서 도망가라는데? 어휴, 어떻게 가는 거야?
뭐야?
올라가는 건데, 저기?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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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올라가라고?
아이템 얻고.
나 올라가래요?
어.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거. 이렇게. 오.
바로 죽, 뭐야.
오케이. 후딱, 후딱.
아, 또 올라갈 만하면 총 맞고.
아. 어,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올라왔어요, 형님?
어, 야, 야, 잠깐만. 오.
아, 빡세네.
아, 나 빡세네, 빡세네.
에?
아, 죽었어. 아.
아유, 빡세네. 올라갈 만하면 총 쏘고.
그러니까. 너도 죽었어?
에? 이제 죽을 것 같아요.
어디야, 여기? 아, 오케이. 좋아.
Shit. Almost got me.
에? <laughs> 아니, 다 왔는데.
죽었어?
개빡.
아우. 오케이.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어, 베이스 어서 와라. 오랜만에 왔네, 베이스. 아, 다 왔는데 개빡쳤어, 나.
아, 야, 여기. 오. 오케이. 피했고. 다 왔어, 다 왔어.
음, 하이네. 자, 죽으세요. 야, 베이스.
어. 어우, 오, 아. 떨어져 죽었어.
떨어 죽었지.
아. 아, 힘들다, 여기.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다 왔다. 거의 이거는 출발 드림팀이야.
<laughs> 그러게.
뛰어!
어디가, 어디가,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닌데?
어, 이쪽으로.
이 오른쪽인데?
여기서 조심해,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여기 또 있어.
어, 이거 비, 아, 나 짜증나네, 또.
아, 어디까지 가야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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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부셔? 키보드 마우스.
아, 키보드 부셔버릴 뻔했네, 진짜. 깡통 터졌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오우. 좋았어, 왔어. 왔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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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아, 여기 떨어져도 되나?
야, 베인스야, 너 지금도 넥슨 다니냐?
아, 물이구나. 오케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탈출이 성공한 게 아니...
제발! 아, 저 위에 총 쏘고 있네, 저 비다모 자식 저거.
아하.
형님.
어?
아, 형님 말고요, 저 형님들. 어디 갈 곳이 없네. 저 어떻게 올라가, 형님?
어디, 어디?
분명히 올라갈 곳이 있을 텐데. 네?
올라가는 곳? 아니야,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 돌아가면 오른쪽에 또 건물 넘어가는 데가 있어.
왼쪽으로?
외나무 다리 타고 올라가는 데가 있어. 내가 그쪽으로 가볼게.
이쪽은 없는데?
아, 이거 죽었네.
가?
죄송합니다.
외나무, 아, 내가 못 간다, 맞아. 자, 지금 물 쪽, 물 밑으로 떨어져서 내가.
됐어요. 리스폰하면 돼요.
리스폰하면 거기 아닐까, 다시? 지도로 지금 보, 아, 지도가 안 되네. 이건 뭐야? 아, 오케이.
왜? 왜 이래 이거?
아, 여기선 지도에서는 확인이 불가하네. 어떻게 가야 돼? 여기서?
아니, 또 채팅도 되는구나.
아, 그러네. 무슨 말이야, 저거?
음.
어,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여기 밑으로 떨어지는데?
어, 어, 엘리베이터 밑으로 떨어지지. 어, 맞아.
네, 예.
잘 온 거야.
잘 온 게 아니니까 죽으니까 리스폰 된 거지.
아,
뭐야, 무기신.
나 있는 쪽으로 오면 돼.
음.
여기, 여기. 그렇지. 왔다, 왔다. 가자.
키보드 바꿀 때가 됐나?
오케이. 됐어.
I found a way out of the arena. Now I gotta haul ass back to Brecken. But Zere, he didn't make it. Oh my god! No, not this again!
얘도 물렸어?
응, 초반에 시작할 때 물렸었잖아.
빨리 보고하러 갑시다.
오케이.
스킬 포인트 올라왔고.
스킬이 민첩성, 갈고리, 주먹, 탈출, 착지.
내가 아까 뭐, 뭘 얻었다는 거지? 백팩에 있는 거 다 사라졌네?
응.
에?
그러니까. 아까 뺏겼잖아.
권총 탄약. 탄약은 많은데 다 뺏겼네.
응.
그지 같은 거만 먹고 왔네. 대형총은 이런 거.
<laughs> 아, 총 아깝다.
총도 아깝고. 어쩐지 총을 주더라.
그러니까.
스토리 상이었어.
스킬은 뭘 찍어야 될지 좀 나중에 봐야겠다. 됐어?
네, 가시죠.
가자. 아, 여기가 아니네. <laughs> 여기.
왜, 왜 안 달리지?
달리지 못하네.
그러네. 왜 그러지?
왜 달리지 못하지? 점프나 이런 건 다 되는데.
음. 어우.
아이고, 가면 됐구나, 이 양반. 예?
음. 그니까 지금 억제제를 빨리 맞아야 되는데
아이고, 앞에 좀비도 많은데 이거 어떻게 도망간대. 나와 임마. 지금 나 가야 되니까. 아이고, 또 좀비도 더럽게 많아요 또.
그냥 가. 무시해, 무시해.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어디로 가야 되지? 뛰지를 못하니까.
아이고, 나 뒤통수 엄청 맞고 있어요, 형님.
<laughs> Medikit 있잖아.
어, 어, 우리 뭐 어서 와라. medikit 하나 있어요, 형님.
최대한 아껴 써야지. 어우.
아유, 이거 난리가 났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포동아, 우리 포동이.
아이고.
아, 오른쪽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아,
어, 제발, 제발, 제발. 저 앞에 보이는데.
백신을 허벅지에 꽂아?
어? 백신?
백신이 없었마.
아우.
아, 나.
Please. Not now. Sarah. Sarah's dead.
빨리 가자. 제발.
오케이. 뭐야?
뭐야 또.
뭐지?
한참 남았다고? 한참 남았단 말이야. 형이 친다니.
You all right? Oh, where am I?
I had to hide you at the pier. Half of Rais's men are after you.
아, 날 구해줬구나. 내가 쓰러졌는데.
Whatever you've done, it's really put them on the warpath.
I have to talk to Jade.
뻔하죠 뭐. 영화인데 뭐.
<laughs>
Zere, he gave her his research.
She took it to Camden. Well, she tried to. Camden radioed that Rais's thugs had found his lab. So he flooded it with biters and barricaded himself in the middle. Now he's trapped. Then the connection failed. We haven't been able to raise him since.
I'm going after her. How is she getting in? That part of town is sealed off.
There's a group called the Saviors that smuggles people through. They have a den at Nico's bar in the Cauldron near the highway. The contact's name is Cenk.
Do, do you have enough runners to cover airdrops?
엄태웅 닮았어요, 하고 진짜.
The airdrop stopped thirty-six hours ago.
엄태웅하고 메시 닮았어.
There won't be any more. We're out of time, Crane.
몸 좋은 메시.
Shit. All right. I don't know if I can fix this, but I'm sure as hell gonna try.
You know, most men in your situation would crawl into a hole and hide. Hats off to you, mate, and good luck.
어, 여기는 어디지? 아, 오, 부두가구나.
Hey, Crane, here's your gear. Best regards from Karim.
<laughs> Karim, huh?
면봉 같아, 얘.
If you see him, thank him for me.
응, 응.
오칠이.
오칠이. <laughs> 어, 총 다 있다.
음, 뭐야. 아, 여기 있네, 총.
어, 창고에 있네.
나, 내 거 여기, 내 거 여기 다 있네.
창고에 있네. 오, 좋아. 경찰서 총.
표창이랑,
백팔십구짜리.
프리미엄 표창이랑, 양안 투시경이랑. 아, 내 거 여기 다 있네.
음.
Medikit 나눠 먹을 수는 없나? 여기 안에 있는 거? 예?
나눠 먹는다고?
이 안에서 나눠 먹을 수는 뭐야? 형이랑 나랑 이게, 아, 이게 내 개인 것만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응, 그렇지.
아, 모두가 끼기는 거 없어, 이거? 시프트로? 아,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아, 이거, 뭐야. 어, 오케이. 어, 뭐지? 쭉. 아, 창고에서 다 또 가져와야 돼. <laughs> 잠깐. 아, 나 이런. 자.
한 번에 가져, 한 번에 가져오는 거 있는데?
어, 그래?
예. 복장, 아까 바꿨는데? 어, 경, 정찰자. 추리닝 입어야겠다. 추리로. 아니, 이거 말고. 아이, 추리닝이라니까. 정찰자. 어. 오케이.
오케이. 백팔십사.
또 수영해야 돼?
백육십구.
뭐야, 먹을 데가 있네? 아, 못박이 판자?
이팔 먹기. 구십이.
안 돼. 이거 팔아먹을 데가 없나?
팔아먹을 때?
네. 아씨, 슈퍼마켓 아니야?
어,
슈퍼 없어?
있지 않을까?
어, 스파이크 또 있다, 여기 형이. 여기, 여기 왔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왔네.
어, 잠깐만. 나 일단 아이템 좀 정리하고.
어. 슈퍼가 있을 텐데. 여기 있다. 거래하기. 그렇지. 없을 수가 없지.
그렇지.
총 천 원이네. 갖다 팔면은.
아, 천 원?
네.
만 원이 아니고?
음.
아, 나 이런.
소총은 두 개 다 빨아버리는 게 낫지. 하나만 갖고 있으면 되잖아.
그렇지. 제일, 제일 낮은 거.
마체테 팔아버릴까?
마체테 나쁘진 않던데.
마체테?
하긴 더 좋은 게 있긴 한.
소방관, 소방관도 팔자. 너무, 공속이 너무 느려.
음.
정원 낫, 정원 낫. 아, 쇠고기 식칼이 괜찮아. 마체테.
판매.
마체테.
팔십.
패치됐대. 원래 팔천 원에 팔렸었대.
아, 진짜? 이란.
마체테. 그 다음 또 커피 팔고 담배 팔고.
음.
블록 티슈는 뭐지? 아, 팔, 아니, 팔아버렸네. 딱 클릭했는데.
총도 파네, 권총.
네, 권총 팔더라고요.
음.
설계도 산업 등급 거머리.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권총, 권총 탄약 구입.
나 겁나 비싸네. 샷건 파네. 만 이천 원에.
어, 샷건을 팔아?
예, 더블 배럴 샤켓, 샷건.
나, 난 안 파.
샷건이래, 샷건.
<laughs>
아, 나 거의 권법인데?
어, 나는, 잠깐.
이거 뭐 하는 건데?
권총 탄약, 오케이.
구성 요소, 무기 변경을 위해. 이거 괜히 팔았네, 그냥.
권총 가져와야지.
다시. 거래 끝나서 나는.
오케이, 나 권총만 하나 챙기면 돼. 창고에서.
아이피 만들고, 플레이어 만들고. 아, 플레이어 만들 필요 없는데. 아, 나 플레이어를 뭐로 만들었지?
<laughs>
아,
I'm stocked up on the good stuff.
됐어. 나 준비 완료.
방패를 왜 만들었지, 내가? 방패 만들 것도 있네.
방패 만들어. 그 방패 스킬도 있더라. 스킬에 보면 방패 쓰는 거 있어.
아, 그래요?
음. 탈출.
아, 아까 팔았던 가격에 또 살 수 있어, 재구입?
음, 재구입 될걸?
헐. 그만 팔았는데 없어졌어. 잘못 팔았는데.
헐.
거지랑 파는데요, 형님?
어, 거즈를 팔아?
예. 총알도 팔고, 거즈, 화약아품.
사야지, 그럼. 음. 아, 이게 레벨이 올라갈수록 아이템 파는 게 늘어나나 보다.
하나씩밖에 못 사네.
음. 야, 만 팔천 달러 있네.
사야지, 권총.
그러게요. 무기는 별로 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가시죠, 형님.
그쵸?
난 다 했습니다.
음, 나,
저 반대편 건너가 볼까? 저 반대편 건너가 뭐지?
잠깐만.
아, 저기, 아, 형님들 있구나. 죄송합니다. 몰랐어요. 다시 건너가야겠다. 몰랐죠, 저는.
<laughs> 아, 좀비 있구나.
예.
저리로 가자. 어, 잠깐만.
절로 가야 돼요, 어쨌든 형님.
응, 가자.
총알 좋다. 형님 또 들었다. 총소리 들으셨네요, 형님.
어딨어? 아, 쟤네 좀비 잡고 있어?
네.
아.
따. 또 일어나셨어. 왜 이렇게 잘 일어나 일하세요? 야, 바꿔. 형님 빨리 오세요, 형님.
나 여기 있어.
아, 거기 있어요, 형님?
응. 여기서 총 쏘는 거야? 좋은데?
아니야, 아니야. 안 쐈어.
아, 여기선 총 못 쏘는구나.
네. 야, 저 거의 오고 있네.
응.
가시죠, 형님?
가자.
뭘 쳐다봐. 이거 총을 아껴야 되는 건가?
아껴야지.
그래요? 아, 쏘기 재밌길래.
응. <laughs> 안 그래도 쓸 데 많은데 뭐.
그래, 검질하자. 언제부터 총 쐈다고? 내라. 드로키.
어디지? 어우, 엄청.
와, 이고 나 바다에 빠지겠다.
아, 두 시 반이다.
두 시 반이라고?
응.
가시죠, 그러면.
응, 응.
형 거기 들어갔어요?
어디?
이번 미션?
아니, 나 지금 물속에 있어. 어, 침대 가서, 여기 침대 있잖아, 그치?
물속에 있다고?
침대, 침대. 침대 어딨어?
여기 뭐 찾고 있는 데 있겠지.
침대, 침대, 침대. 지도에 침대가,
Here, like rats in a cage.
침대가 어디 있지? 아, 저 뒤에 있구나. 이쪽에 있나 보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음.
여기.
아이고, 여기 자고 있는데 담비. 담비 잘 잔다.
<laughs>
반까지 기다리라고?
아니, 된 것 같은데? 아침까지 하고.